전 세계에서 글로벌 인터넷 지엘아이엔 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에이 정변의 정진철입니다.
네, 변홍진입니다.
네. 아, 우리가 지난주에 조국 법무장관 지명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은 그 한국의 조국 문제 때문에 그 혼란해지니까 단막극으로 끝났으면 했는데 우리가 연속극이 될 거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역시 연속극으로 가고 있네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오늘도 연속극으로 가는 그 조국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울대를 비롯해서 고려대 또 부산대까지 촛불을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자칫하면 이거 정권의 막을 내릴 수도 있는 그런 사태로 번질까 우려되는 데 있는데, 문제는 과연 조국에 대해서 미국의 언론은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까?
네. 네, 뭐 직접적으로 많은 거는 하질 못하는데, 예, 하지 않고 지금 그거보다는 미국의 관심은 그 지소미아, 예, 그거에 대한 관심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조금 나라의 말하자면 그 내적인, 내, 내적인 문제인데 그 좀 창피한 거죠.
네. 네. 지소미아, 네. 이건 내정으로 보겠죠. 내정. 네.
그러니까 좀 그래도 이제 미국과 관련된 이제 아시아계 그 언론들이 주로 이제 제기하는 문제가 이제 한국의 엘리티즘이 문제다.
네. 네. 네.
예, 엘리티즘 문제고 그것이 또 엘리티즘 때문에 지금 어,
네. 엘리트즘이라면은 우리가 한국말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엘리트 성향이죠.
어, 엘리트 성향.
엘리트를 고집하고, 예, 엘리트를 고집하고 엘리트를 좋아하고 뭐 하여튼 엘리트를 너무 과장시키고 이러는데 이것 때문에 이런 거에서 나오는 병폐가 국민적 분노를 지금 치밀고 있다 이거죠.
아, 엘리트즘. 어. 어. 어.
지금 그런 현상으로 지금 이제 외국에서는 보는 거예요.
네.
이 한국에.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반성할 것은 그 우리나라가 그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그 사건이 날 수도 있어요. 부정이 났다든지 또는 어떤 뭐 공분을 일으키는 사건이 나는데 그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이 국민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는 어떤 그 전문 분야에서 해결하는데 그 해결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
네. 네.
한국이.
네.
말하자면 한 예를 들면 기자들도 그 기사도 나오는데 이게 지금 기사가 조국에 관계된 개인 뭐 사모펀드와 그다음에 위장 문제라든지 자기 논문 표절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딸의 문제까지 가고 딸에서 아들한테 가고 또 부인까지 해서 이게 나온 게 수만 건이라는 게 기사가.
네. 어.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걸 쏟아내기 위해서 한국 사회가 그 쏟아내서 수만 건을 이게 했다는 게 말하자면 낭비죠.
그렇죠.
예? 이게 그래서 그게 수만 건 쏟아나서 아주 좋은 어떤 결과가 나왔다. 표현이 나왔다. 그런 문제인데 아직도 지금 이게 진짜 아니냐. 청문회 가보자.
음.
그리고 뭐 여당에서는 뭐 국민적 청문회도 해보자. 음. 야당에서는 그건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일 수도 있다. 뭐 이러는데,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좀 성숙돼서 어떤 문제를 제기하면 의혹이 돼서 그것이 저 논란도 하고 비판도 한 다음에 결론도 이렇게 도착하고 우리가 반성도 하고 또 배우는 그런 게 나오는데, 그래서 외국에서 보는 건 그런 걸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근데 저는 그렇게 봐요. 그, 물론, 그 조국과 그 가족에 대한 문제가 여러 가지로 뭐 투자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무슨 사모펀드 문제라든가. 그런데 그 자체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행위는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그 이쪽 그 조국을 옹호하는 측에서는 법적으로 관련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법적인 이전에 도의적으로는 관련이 되는 거라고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도의적이나 윤리적으로 볼 때는 이미 벌써 유죄죠, 유죄.
네,
예, 예. 도의적이나 저 법적으로 지금 자기는 주장하는 게 법적으로 문맥상 그게 없다.
네,
그런 게 없다. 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네,
뭐 예를 들면은 단국대학에서 고려대학에 입학하는 그 원인이 이제 의혹을 제기한 측에서는 단국대학에서 실시한 이 주간 인턴에서 거기서 통과돼서 완전 그런 걸 논문 제일 저자로 돼서 이런 실력이 있기 때문에 고려대학에 입학한 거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문제는 이제 그것이 만약에 불법이 되면은 그 자체가 불법이면 고려대학 입학도 무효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고졸도 안 되니까 얘는 중졸이다.
네,
뭐 이, 이렇게까지 가는데, 그러니까 이걸 지금 문제가 되니까 지금 상대편도 단국대학교 교수가 있어요.
네,
그 지돈 장모 교수인데 법적으로 확실한 그 가이드라인이 없다.
네, 네,
근데 좀 뭐가 잘못된 것 같다.
어, 네, <laughs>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좀 이거 하지 않았나?
어. 그런데 문제는 드디어 그 문재인 정권에서 믿고 맡겼던 윤석열 검찰총장이 칼을 빼들지 않았습니까?
어. 네, 윤. 네, 네.
어? 그 압수수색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 도의적인 문제가 법적인 하자 여부도 가려질 수 있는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 또 장편 연속극이 되겠지만은 그거는 제쳐놓고 우선 지금 조국 딸 문제로서 서울대학교나 고대 그다음에 부산대가 촛불을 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우리가 조국 딸 조민의 문제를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 논문의 제일 저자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제일 저자라면 상당히 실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그 미국 유학을 올라 그러다가 에스에이티 시험에 실격이 돼서 오지 않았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한영 외고에 이제 들어가는 학생들, 그 특수고등학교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런데 그 들어가는 학생들은 두 파트로 나누는데요.
네,
하나는 국내 대학에서 실력을 좋아서 국내 대학 유명한 대학을 들어가는 게 하나 있고, 하나는 외국으로 가는 그런 두 파트가 있대요.
네, 네, 네,
근데 그 조국 후보의 딸은 조민 씨는 그 당시 외국 유학 쪽으로 이제 일단 그 잡았대요.
네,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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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이제 그 옆에 같이 외국 유학반들이 학생들이 다 증언을 했어요.
음, 음, 음,
나중에 외국 이거 외국 유학반이다.
음.
그런데 나중에 이제 못 간 이유는 미국에는 에스에이티라는 한국에서 이제 에스에이티는 두 가지가 있어요.
<laughs> 아, 아, 아,
에스에이티 원, 에스에이티 투. 이건데 뭐 비슷하게 한국에서 그런 시험이 뭐냐면 대학을 가는 그 수능 시험에 일반적인.
아, 아.
근데 미국에서는 읽기 쓰기 그 이해력, 에세이 이런 걸 다 보는 수학 능력도 보는 그런 시험인데 그게 천육백 점 만점입니다.
네, 네. 에, 그러면 우리가 그 에스에이티, 에스에이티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네.
근데 에스에이티를 많이 알고 있, 있는데 사실상 그 미국 유학을 위한 에스에이티는 뭐냐 하는 걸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 그 에스에이티, 미국 에스에이티가 과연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아이, 뭐, 그 한국에 이제 유학하는 학생들이라든지 또 그런 부모들은 대부분 알 거예요.
네,
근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외고에서 특수 학교에서 외국 유학을 가려면 특수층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 대부분의 그 가정에서는 모르죠.
네, 네,
그 외국 유학은 한국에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또 공부하고 있을 때 가는 거다.
네,
또는 정 못하고 한 이 년 정도는 대학을 공부하다가 또 편입식으로 가는 거다.
네, 어, 어, 아, 아, 음,
대개 유학을 이렇게 하고 정말 대학 입학 그 미국 유학 시험도 좀 힘들거든, 한국에서.
아, 어,
그 국비 장학생 하는 것도 그렇고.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는 에스에이티가 이제 그 미국의 교육 그 평가 시험을 하는 칼리지 보드가 있어요.
음,
여기서 이제 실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주 객관적으로 미국에는 그 교육 전문가들이 객관적으로 학생의 그 수학 능력과 그 학력 능력을 테스트하는 그 시험, 쓰기, 읽기 이거 다 그거를 하기 때문에 에스에이티 원이 있고 에스에이티 투가 있어요.
음, 어, 어,
근데 이거를 미국의 명문 대학이나 대부분 대학에서 에스에이티를 입학에 아주 중요한 시험으로 평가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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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딴 것도 있어요. 뭐 같이 딴 것도 시험 보는데 그 중에 에스에이티라는 거는 굉장히 그 입학 그 사정에서 중요한 그걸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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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에스에이티 투는 그 거기 한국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국 학생들은 쉽잖아요. 한국에서 유학 온 사람들은 에스에이티 이거 한국말은 너무 쉽잖아.
어, 어, 그렇죠.
이거 미국의 아이들이 한국말 배우는 것보다는.
어. 그렇죠. 네. 어.
그래서 그걸로도 에스에이티로 시험 쳐서 그 들어가는 그런 저 유리한 점도 있는데 에스에이티 원은 한국에서 말하는 지금 에스에이티 원인데 그게 일반적으로는 과목마다 이제 점수를 매기는데 음.
음,
토탈 천육백 점이 이제 만점이에요.
음,
근데 여기서 한국 학생들이 좀 잘합니다.
음.
만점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한국 학생 만점도 많고 여기 엘에이에 있는 그 일반 한국 학교, 그 주말학교 학생 중에서도 그 천육백 점 받은 학생들이 생겨요.
어, 음,
그 한국 학생 참 똑, 수학도 잘하니까.
음, 음, 음.
그런데 불행히도 이 조민 씨는 이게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시험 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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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기회가 많아요, 그렇게. 그런데 그 몇 번 쳐다가 이제 안 되니까 포기를 하고 이제 국내를 돌면서 이제 나타난 게 지금 단국대학교 이 주간 인턴으로 해갖고 논문 제일 저자가 된 거죠.
음, 어, 어, 음, 어. 아, 그렇다면은 논문의 저자가 되고 뭐 에스에이티 이건 말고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얘기 그 나온 그 저 그 조국 그 딸을 옹호하는 측에서 나오는 거 보면 실력이 있는 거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이제 그 이제 뭐 나오는데 그 실력이 그 어떤 교수는 두드러기를 영어를 잘해서 그 저, 저 논문이 이제 영어를 잘해서 영어를 그 기여한 거기 때문에 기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논문 제일 저자가 됐다.
<laughs> 어떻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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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거긴 대학원생도 원래는
아, 근데 영어를 잘했다고 왜 에스에이티 떨어집니까?
글쎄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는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어. 맨 처음에는 이제 막 언론들이 단국대학교 이 주간 인턴에서 논문 제일 저자가 이게 말이 되느냐 고등학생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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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고등학생이 그 못 믿겠다. 막 이게 이제 기, 기사가 나오는데 이랬다니까 아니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논문 제일 저자가 돼?
어, 어,
그것도 논문 자체가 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출산 전후 허혈성 저산소 뇌병증에서 혈관 내 피산화질소 합성효소 유전자의 다형성.
어, 어. 완전히 학술적인 용어인데요. <laughs> 어,
완전 나도 이거 이거 몰라요. 예? 이거 확실히 지금은 이제 아 이게 대충 무슨 하도 떠드니까 아는데 이거 딱 듣고는 아니 이거 제목도 힘든데 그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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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교수들도 어떻게 고등학생이 이거를 논문 제일 저자가 되냐, 이거, 이거 말이 안 된다.
어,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떠드니까 지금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 오원원 측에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 논문이 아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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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냥 고등학생들도 할 수 있는 그게 말만 이거지.
아. 생물 시간에 다 나오는 거는.
그거에서 그렇지.
<laughs>
생물 시간에 <laughs> 맞아요. 생물 시간에 나오는 뭐 임신 중절 같은 거 생물 시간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폐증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거를 뭐 고등학교 정도 실력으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대학교에서 고등학생들 뭐 격려하고 좀 이게 잘 해주기 위해서 내는 이, 뭐 이제, 이제 이렇게 격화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어, 에, 네. 어, 네. 결국 그런 그 여러 가지 사항을 보면 미국 언론에서 엘리트즘이라는 지적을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나요? 그 제가 쓴 그 저 시사 인터넷 티비 한 것 중에 조국이 부르주아로서 그 사회주의적인 사상적 사치를 누렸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 보면은 조국이 그 하나의 그 뭐니까 엘리트즘에 빠져가지고 어?
네. 어.
그 자기 딸도 그 엘리트 반열에 엮기 위해서 억지를 쓰다 이런 문제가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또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했을 때 그 저 어머니의 그 치맛바람, 그 다 그 나도 지금 대학 교수인데 너도 우리 딸 아들은 대학 교수가 돼야 우리 유전자가 제대로 나타나는 거 아니겠느냐, 아마 그런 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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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까 그 지적한 대로 무슨 그 어려운 논문 제목 그것이 그 문제가 되니까 아 그건 고등학생도 다 하는 거니까 문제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응. 네.
그건 하나의 변명에 지나지 않는 거로 보는데 그렇다면은 과연 조국 그 본인에 대한 논문 표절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그 표절이 이제 서울대학교 시절하고 유학 와서 유씨 그 버클리.
네.
근데 이제 그 논문이 이제 그 표절을 뭐 했다고 의혹이 많이 제기됐어요.
네.
옛날에도 그 민정수석 처음 될 때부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논문 그게 많았지만 어디까지나 의혹이었지 실제로 그것이 표절이다 한 증거, 확실한 증거가 어떤 회의에서 결정된 바는 없다.
네. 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지금 그게 이제 영향적으로 보면 어떤
아. 아. 그 표절 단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겁니까?
그래 그 그렇죠. 그거에 대한 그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거죠.
어, 아.
의혹은 제기됐으나 어 이게 어떤 논문이 어떻게 해서 논문의 어떤 내용이 어떻게 됐다, 어떻게 됐다, 어떻게 잘못, 이게 원래 남의 거를 몇 페이지를 갖다 어디에 있는 거를 베꼈다, 뭐 이런 걸 확실하게 안 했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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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게 누구한테는 아주 강하게 어떤 사람은 논문 표절한 거는 뭐 야당 신정와 같이 뭐 이거 할 때는 어 뭐 학력위조 그 뭐 뻔하니까 그건 뭐 막 뒤지고 이거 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실력자니까 이래서 이걸 했는데 그랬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볼 때 의혹은 계속 논란이 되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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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좋은 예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제 그 임신 중에 낙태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거를 이 조국이 이, 지금 한국에서도 낙태법을 근데 이것이 저, 저 진보파에서는 그 허용시키고 전부 다 이걸 하려고 임신중절 자유롭게 하려는 그런 저 분위기거든요.
음, 어, 음. 천주교에서는 낙태를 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 맞죠.
어,
아, 절대 그 맞죠. 근데 이, 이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는 뭐 그, 그런 문제를 좀 완화시키고 그래서 조국이 한마디를 했어요.
어,
교황 말을 언급을 해갖고 교황이 결정적으로 나가서 새롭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
뭐라고요?
뭐 그런 식으로 끝에만 딱 잡아갖고 우리 사회도 교황님 말씀처럼 이 임신중절 문제에 대해서 새롭게 좀 다가가야 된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조국은 그 교황의 낙태를 허용하는 식으로 얘기했다라고.
교황도 그렇게 얘기하셨으니까 우리 사회도 한번 해보자.
어, 어, 어. 그 우리 그 저 변원님께서는 천주교 신자니까 과연 교황이 그런 의도로 얘기한 겁니까?
네, 네. 그게 아니고 교황은 자기 논문 학술이라든지 설교 문제에서도 수십 번 딱 잘랐어요.
어, 음, 음, 어,
카톨릭은 낙태는 죄다 이렇게 하고 딱.
어, 어, 어,
다만 이거를 이제 현지 사회에서 실제로 카톨릭 신자도 낙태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어, 음,
진보지만 뭐 이랬지만 이거는 우리는 계속 금지.
음,
예?
어,
그래갖고 천주교에서 이제 이 조국이 이 사람 민정수석 아니에요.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 나오니까 천주교에서 이게 야다, 이거 이제 천주교가 그거를 합법적인 걸로 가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공개 질의를 했어요.
그렇죠. 어, 어, 그렇죠. 어. 문제가 되죠. 어,
예, 공개 질의해서 당신은 그, 그걸 갖다가 왜곡을 했다. 그래서 청와대에다 공개 질의를 보냈어요.
어,
그래갖고
어, 아, 저, 저, 교황청에서요?
아니, 한국 천주교에서 천주교에서 교황청이 그러니까 당신은 교황님의 말을 왜곡을 했단 말이에요.
아, 한국 천주교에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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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곡해서 당신이 생각을 편리한 대로 이게 돌린다.
음, 음,
안 된다. 교황이 이런 식으로 했다. 이거 큰일 나는 거다.
어,
딱 했더니 조국이 이제 가만히 보니까 큰일 났거든.
음,
그래서 수원교구에 와서 담당, 그 이제 한국 윤리 문제 담당 주교한테 와서 음.
어, 음.
정식으로 사과했어요.
아, 사과했어요?
<laughs>
근데 그, 그렇게 보면 조국이 상당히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황의 얘기를 자기 나름대로의 그 의역을 할 수 있는 저는 상당히 머리가 좋은 거거든요.
그럼, 네. 네. <laughs> 아유, 저거 후보 머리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 그래요?
<laughs> 머리 좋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지니어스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영어의 지니어스 천재라고 그러는데, 지니어스 중에 그 정당한 지니어스 있고 영어는 이블 지니어스라는 게 있죠.
네. 네. 네.
이블 지니어스. 근데 이블 지니어스가 되면 안 되는 건데 까딱하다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사실 이번에 그 조국 그 법무장관 그 지명자가 이거를 슬기롭게 잘 넘겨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본인의 추락뿐이 아니라 그 문재인 정권의 추락까지 시킬 수가 있는데, 어,
안 되죠. 예. 그, 그렇죠. 네. 아주 그 중대한 그 변화라는 거는 한국에 지금 서울대나 고려대학이라고 그러면 한국의 그, 처- 그 대학의 중심이나 대변을 이렇게 하는 대학 아닙니까?
어, 음, 아,
근데 거기서 서울대학교 촛불 시위하고 그다음에 서울대학교 총학생회가 이제는 학생회가 정식으로 입장을 밝힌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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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을 첫 번인데 그 조국 당신 행동하는 거 보니까 후한, 우리 선배인데 후한무치, 우리 선배지만 후한무치고 당장 사퇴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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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사실 보통 그게 아니거든요.
어,
서울대학교 총학생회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입장 발표에서 우리는 진보다 보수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우리 양심에 따른 청년의 그 자유의사에 따른 그거를 하는 거지, 원래는 진보인데 보수 성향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입장을 낸다.
네, 네,
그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어, 네,
순수하게 그러니까 이제 또 여당은 여당, 야당은 야당인데 이걸 두고 정말 창피해요.
네, 음,
여당에서는 아 거기에 뭐 정말 그 서울대학 촛불 시위에 서울대 학생이 많은지 구경하러 간 자유한국당 당원이 많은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폄훼를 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 그런데 그 조국 이분이 책도 쓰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발언도 많이 하고 자기 의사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그런데 그동안에 조국의 책이라든가 의사 발표가 그래도 정의롭고 자기는 그런 일을 저지르지 않는다 하는 그 관점에서 얘기를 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그 특목고를 폐지하지, 어?
네.
특목고에 대한 반대라든가 엘리트 스쿨을 폐지하는 문제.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렇게 말은 했는데 이번에 문제가 터지고 보니까 이게 자기 자식이 관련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조로남불이란 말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야말로 위선자다, 이중인격자다.
네.
어?
네.
그러면 과연 이 사람의 사상이라는 게 뭐냐? 정말 어? 부르주아인 것도 그렇고 사회주의자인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중성이 있고 위선이 있지 않느냐.
음. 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말입니다.
예, 그래서 그 사노맹 같은 데도 그 누가 물었더니 자랑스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후회스럽지도 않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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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좀 이상해 보이고, 원래는 이제 이 사람이 그 학생, 대학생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있어.
네,
안철수가 인기 있듯이.
어, 어,
왜냐하면 그 안철수도 그랬잖아요. 자기가 모든 갖고 있는 지식을 누구한테 다 내가 이걸 돈벌이 할 수 있는 건데, 예?
네,
이거 특허로 해서 돈벌이 했지만 나는 누구든지 이걸 내가 갖고 있는 걸 쓰겠다. 그래서 대학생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예?
네,
이렇게 또 이 조국 법무장관 후보도 이 과거에 자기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왔는데 보니까 지금은 그게 아니죠. 지금 지적하신 대로 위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슬픈 자기의 후배, 예? 어. 자기 후배인 그 모교, 모교로부터 질책당한 최초의 케이스예요.
어,
이게 큰 정치인으로서, 가장 큰 정치인으로서 서울대학의 그 정치인을 얼마나 많이 배출했습니까?
네. 그렇죠.
많이 배출했는데 그 서울대학이 배출한 정치인 중에서 직접적으로 학생, 그 학부 학생들 오고 동창, 거기서 기피 인물로 된 게 거의 아마 동창회 여론조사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래요.
어, 네, 네, 어,
사퇴해야 된다는 게. 그 이런 아까도 제가 맨 처음에 마, 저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어떤 문제점에 있어서 우리 한인 한국 사회가 어떻게 이거를 슬기롭게 이거를 갖다 교훈 삼아서 내일에 더 발전적인 원동력으로 삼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계속 싸운단 말이에요.
음, 어,
그리고 어떻게든지 빠져나가려고 이게.
어,
그리고 외국 언론이 그 지적해서 한국에서는 삼월 달에 그 한국 리서치가 조사를 했는데 팔십 퍼센트가 우리나라는 공정치 못한 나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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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희 나라는 그렇다 이거지. 어.
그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조국 그분이 그 과연 그 학문적으로 실력이 있는 사람인지 <laughs> 그것도 의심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교수가 됐으면 그 연구 실적이 있어야 돼.
어. 근데 대, 교수 되는 곳에서 좀 문제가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계속. 네, 이 그 서울법대생들이 많잖아요. 한국에서 저, 요새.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그 따지더라고요.
네.
맨 처음에 서울 팔십이 학번인데, 팔십,
어, 어. 그 원희룡 그 제주지사도 얘기를 해. 좀 창피 그만 떨고 좀 관두라고.
동, 예. 네, 네. 동기, 그건 동기죠.
어.
원희룡은 동기예요.
어, 동기죠. 네. 어.
예, 근데 그 후배들도 많이 아는데 서울법대 들어갈 때 사람들은 서울법대, 유씨 버클리, 와서 서울법대 교수, 이거 딱 이렇게 보면은 외적으로 보면은 아주 엘리트 중에 엘리트예요, 그죠?
어, 어, 어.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그 법대생들 얘기가 뭐냐면은 하필이면 팔십이 년에 삼백육십 명인가 뽑았대요.
네.
아주 그 서울대 역사상, 법대 역사상 가장 많은 인원을 뽑, 보통 이백이십 명 뽑는데 삼백육십 명을 뽑아서 얼싸구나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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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 좋게.
네. 어, 어,
예. 그 다음에 뭐 본인은 안 그랬다고 그랬지만, 아, 유씨 버클리에서 법대 박사를 받고 와서 거기 되는데
어, 어,
사람들은 뭐 박사인 줄 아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게 메디컬 박사고 그게 있잖아요.
네.
피에이치디.
어, 피에이치디.
피에이치디가 진짜 박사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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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ilosophy of Doctor.
예? 네, 네.
Doctor of Philosophy, 어, 피에이치디.
네, 네. 그, 그게 진짜인데 이거는 의사, 의학과 대학 나오면 닥터라고 부르잖아.
어. 아, 뭐, 글쎄요.
그죠? Medical doctor, 엠디.
어, 박사라고 부르죠. 예, 엠디.
예, 예. 법대도 똑같아요.
메디컬 닥터라고 부르죠. 예, 의사.
법대도 그런 게 있어요.
박사가 아니라 의사.
예, 예.
어, 예, 그렇죠.
근데 그것도 박사 부르고 부르자. 그게 이제 유씨 버클리도 어떤 사람, 아, 이 사람은 뭐 피에이치디 법학 박사로 되는데 그건 아니고 법 전문 대학 나오면은 붙여주는 게 있어요.
어, 예, 예, 네.
그런데 그래갖고 이제 울산대학에 와, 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좀 야리끼리 한 게 맞네요. 어, 어,
울산대학에 와갖고 어. 있다가 노무현 정권이 잡는 바람에 국립대학 교수로 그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노무현 정권 때.
네. 어, 아.
네.
그런데 저는 그렇게 봐요. 선배나 원희룡 동기, 뭐 그 동기는 또 동기대로 막말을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러니까 선배는 그렇다 치고 사실 그 후배들한테 찍힌다는 건 좀 창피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서울대학생을 촛불을 들면서 저도 그 생방송 하는 걸 그 저 뭡니까 그 인터넷으로 봤는데 상당히 논리적으로 지적을 하더라고요.
창피죠. 네. 네.
참 그거는요, 오히려 넌 나쁜 놈 하는 것보다 더 그, 그 아픈 얘기거든요. 그런, 그렇고 우리 그 물론 변홍진 언론인도 법대는 아니지만 서울대학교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같은 서울대학교 캠퍼스의 그 저 동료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말이죠.
개인적으로.
후배죠, 후배.
네.
따지고 보면 이제. 근데 물론 과는 다 다르고. 예, 근데 서울은 지금 뭐 서울에 있는 대학이 다 서울대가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그렇게 이제 부르는데 사람들이 그러죠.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서울대 가면 우선 그 엘리트다. 공부 잘해서 이렇게 생각해 주더라고요. 그, 그만 참가해 준 만큼은 그러면 학생 자신들도 그런 게 있어요.
어,
노블리제 오블리제. 우리가 배웠으면 배운 그 가락을 해야 된다.
어, 그렇죠. 어,
또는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 돈을 많이 갖고 있는 만큼 잘 써야 된다.
네, 네,
이런 게 그 있지 않습니까?
어,
근데 그걸 보면 조국이란 그 법 보면 더군다나 그 법무부 장관 지금 후보에 오른 사람이고 앞으로 대통령 꿈꾼다는 분인데 적어도 자기가 냉철하면 후배한테 그런 대접은 받으면 안 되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저도 후배한테 그런 소리, 후안무치라는 거를 들을 때는 본인 스스로 모든 걸 가지고 사퇴하는 게 가장 본인이 앞으로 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좀 진지한 문제를 짚어보죠. 본인의 사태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의 정권도 촛불로 이렇게 했다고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 촛불이 붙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것이 조국 개인의 몰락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의 몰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네. 네. 이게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도 출범할 때 그 여러 가지 그 취임사에서 여러 가지 말을 했지만은 음.
네.
정의로운 사회, 음. 공정한 사회, 예, 이런 얘기를 이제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자기도 누구보다도 그 특목고 같은 그런 특별한 그 학교, 엘리트 의식 같은 그런 학교가 필요 없다고 이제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합당한 이렇게 하는데 그거에 대한 심볼의 한 사람이 조국이었거든요.
네.
그 사람을 또 대한민국의 법을 관장하는 그 수장에 앉힌다는 건데 그거에 잘못됐으면 이번 기회에 이런 걸 보고 어.
저.
가만히 있지 말고 뭔가 국민 앞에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대통령으로서.
그렇죠.
저는 그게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사과도 아닌데 입장 자기의 느낌은 아니, 예, 전 국민이 전체가 지금 얼마 동안 지금 야단이 있는데 그걸 대해서 국정의 총책임자가 아무 말을 안 한다?
예. 대국민 발표를 해야죠. 입장 발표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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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여권에서는 전 국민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옹호하는 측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요.
그러니까 그것을 전부로 보고 있는데 문제는 우선 그 여권에서는 위기의식을 안 느끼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해찬이 같은 사람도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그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데도 이건 검찰의 적폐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직도 기세등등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자칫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서울대, 고대, 부산대가 촛불을 들었다면 이 촛불이 크게 번져서 전국적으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정권의 몰락을 가져올 수도 있는 문제예요.
네.
그래서 하루속히 정권의 몰락을 가져오지 않으려면 문재인 대통령이 해명을 하고 어, 조국이 관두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또 연속극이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그 다 조금 이 문제를 더 지켜보고 과연 이것이 어떻게 갈 것인가.
네.
다음에도 이 문제가 심각하게 되면 연속극으로 가죠. 네.
국민들이 모두 바라는 그런 귀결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시 이거 갖고 또 떠든다는 게 좀 창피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조국 연속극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연속극이 최, 최종회가 될지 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켜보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